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는 욥기 이십이 장, 이십삼 장입니다.
제이십이 장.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찌 하나님께 유익하게 하겠느냐? 지혜로운 자도 자기에게 유익할 따름이니라. 네가 의로운들 전능자에게 무슨 기쁨이 있겠으며 네 행위가 온전한들 그에게 무슨 이익이 되겠느냐? 하나님이 너를 책망하시며 너를 신문하심이 너의 경건함 때문이냐? 네 악이 크지 아니하냐? 네 죄악이 끝이 없느니라. 까닭 없이 형제를 볼모로 잡으며 헐벗은 자의 의복을 벗기며 목마른 자에게 물을 마시게 하지 아니하며 주린 자에게 음식을 주지 아니하였구나. 권세 있는 자는 토지를 얻고 존귀한 자는 거기에서 사는구나. 너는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며 고아의 팔을 꺾는구나. 그러므로 올무들이 너를 둘러있고 두려움이 갑자기 너를 엄습하며 어둠이 너로 하여금 보지 못하게 하고 홍수가 너를 덮느니라. 하나님은 높은 하늘에 계시지 아니하냐? 보라, 우두머리 별이 얼마나 높은가. 그러나 내 말은 하나님이 무엇을 아시며 흑암 중에서 어찌 심판하실 수 있으랴. 빽빽한 구름이 그를 가린즉 그가 보지 못하시고 둥근 하늘을 거니실 뿐이라 하는구나. 네가 악인이 밟던 옛적 길을 지키려느냐. 그들은 때가 이르기 전에 끊겨버렸고 그들의 터는 강물로 말미암아 함몰되었느니라. 그들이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하며 또 말하기를 전능자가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실 수 있으랴 하였으나 하나님의 좋은 것으로 그들의 집에 채우셨느니라. 악인의 계획은 나에게서 머니라. 의인은 보고 기뻐하고 죄 없는 자는 그들을 비웃기를 우리의 원수가 망하였고 그들의 남은 것을 불이 삼켰느니라 하리라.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청하건대 너는 하나님의 입에서 교훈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네 마음에 두라. 네가 만일 전능자에게로 돌아가면 네가 지음을 받을 것이며 또 네 장막에서 불의를 멀리하리라. 네 보화를 티끌로 여기고 오빌의 금을 계곡의 돌로 여기라. 그리하면 전능자가 네 보화가 되시며 네게 고귀한 은이 되시리니 이에 네가 전능자를 기뻐하여 하나님께로 얼굴을 들 것이라. 너는 그에게 기도하겠고 그는 들으실 것이며 너의 소원을 네가 갚으리라. 네가 무엇을 결정하면 이루어질 것이요 네 길에 빛이 비치리라.
사람들이 너를 낮추거든 너는 교만했노라고 말하라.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구원하시리라. 죄 없는 자가 아니라도 건지시리니 네 손이 깨끗함으로 말미암아 건지심을 받으리라.
제이십삼 장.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 오늘도 내게 반항하는 마음과 근심이 있나니 내가 받는 재앙이 탄식보다 무거움이라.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가랴. 어찌하면 그 앞에서 내가 호소하며 변론할 말을 내 입에 채우고 내게 대답하시는 말씀을 내가 알며 내게 이르시는 것을 내가 깨달으랴. 그가 큰 권능을 가지시고 나와 더불어 다투시겠느냐? 아니로다. 도리어 내 말을 들으시리라. 거기서는 정직한 자가 그와 변론할 수 있은즉 내가 심판자에게서 영원히 벗어나리라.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청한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키리. 그의 마음에 하고자 하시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 앞에서 떨며 지각을 얻어 그를 두려워하리라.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약하게 하시며 전능자가 나를 두렵게 하셨나니 이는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어둠 때문이나 흑암이 내 얼굴을 가렸기 때문이 아니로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 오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아멘. 마태복음 팔 장 오 절부터 십삼 절 말씀 중심으로 예수님을 감동시키는 믿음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을 감동시키는 믿음. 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과 로마 군대 백부장의 대화 이야기죠. 오 절의 말씀에 보니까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서 간구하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디라고요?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는데 그곳에서 누구를 만나는 거죠? 한 백부장. 로마 군대 백부장을 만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육 절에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무엇으로요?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합니다라고 간구하며 나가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서 바로 로마 군대 백부장을 만나셨고 그 백부장은 예수님께 간구하는데 자신의 이야기가 아니라 자신의 하인의 병 회복을 위해서 간구하며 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는 칠 절에 어떻게 말씀하고 계시죠? 칠 절에 이르시되 내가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내가 가서. 백부장의 그 간구하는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께서는 그, 그 간구에 대해서 답을 하시는 거죠. 내가 직접 가서 고쳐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랬을 때 팔 절에 백부장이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무엇으로요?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어떻게 했다고요? 낫겠사옵나이다. 여기에서 예수님 말씀만 하여 주십시오. 말씀만 하여 주시면 내 하인이 나을 수 있습니다. 회복됩니다. 치료받습니다. 이것을 지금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가는 거죠. 그랬을 때 첫 번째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은 무엇입니까? 백부장의 믿음의 신앙입니다. 백부장의 그 믿음의 신앙. 백부장의 고백은 무엇이었습니까? 어떤 고백이었죠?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믿음이잖아요. 믿음의 고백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곳에서 말씀만 하시면 치료받는다는 믿음의 확신, 믿음의 신앙 고백을 통해 나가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럼 백부장은 주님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진다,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루어진다. 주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확신을 갖고 있었다는 거죠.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나갔다는 겁니다. 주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회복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치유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승리입니다. 이것을 누가요? 백부장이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직접 가서 고칠 수도 있지만 여기에서도 예수님은 선포하시면 고침을 받을 수 있다라는 믿음의 확신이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들 새벽이지만 아멘, 아멘, 아멘 하셨잖아요. 그 아멘은 무슨 아멘입니까? 믿음의 확신의 아멘인 줄 믿습니다. 그렇잖아요. 이 백부장의 믿음이, 예수님을 감동시키는 믿음이 바로 새벽에 나오셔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하면서 나오셔서 지금 이 말씀을 받는 여러분들의 믿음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가 주님이 주의 깊게 보신 것은 이 백부장의 믿음이었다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럼 십 절을 말씀 볼까요? 십 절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칭찬입니까? 아니면 불만과 불평, 비판입니까? 칭찬하시는 거잖아요. 이스라엘에 많은 종교 지도자들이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보다도 평범한 이방인, 이방인이잖아요. 로마 군대 백부장입니다. 백 명의 부하를 거느리고 있는 그러한 사람이라는 거죠. 보통 이야기하면 조금 다르긴 하지만 한 중대장 정도 되는 그런 계급에 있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지만 그 사람은 피지배 계층이 아니라 지배 계층입니다. 그렇잖아요. 로마 군대 그리고 관료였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평범한 이방인 부대 장교 백부장의 믿음이 더 훌륭하다라고 예수님께서는 칭찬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에 많은 종교자 지도자들이 있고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바로 이방인인 이 사람, 이 백부장의 믿음이 더 훌륭하다라고 예수님께서는 칭찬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칭찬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 나가는 그 믿음의 고백, 또 믿음의 행함을 통해서 예수님이 보시고, 야, 또 믿음은 정말 대단하다. 보기 드문 믿음이다. 이러한 우리가 칭찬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라. 이 백부장을 통해서, 이 백부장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선포하시는, 주시는 영적인 메시지는 이 백부장 같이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삶 속에서 살아가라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멀리 있는 백부장의 믿음이 아니라 나의 삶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이 백부장의 믿음이 너의 믿음이 되기를 소망하고, 그렇게 살아가기를 소망하고, 그렇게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바로 예수님은 백부장의 믿음을 칭찬하셨습니다. 칭찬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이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큰 역사를 일으켜 주셨습니다. 기적을 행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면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보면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사건에 쭉 사건이 진행되고 있는데 중간에 약간 들어, 들어오는 것 같은 느낌이 있잖아요. 아, 이거 뭐, 이게 뭔 내용이야? 왜 갑자기 이 얘기를 하셨어? 그 다음에 전개가 돼야 되는데 중간에 이렇게 들어온 듯한 느낌이 들잖아요. 그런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여기에 뒤쪽에 보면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그 나라의 자손들, 다시 이야기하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유대 민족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유대 민족. 유대 민족은 그들은 선택된 민족이라고 생각하는 선민사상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면서 단순한 혈통적인 순수성으로만으로 천국을 갈 수 없다는 거죠. 그렇잖아요. 선택된 민족이다. 선민사상이다. 그 자손들이다. 근데 그 자손들인데 믿지 않으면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아, 우리는 대대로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 대대로 믿음의 가문이야. 그러면 예수를 믿지 않고 그 믿음이 없다면 그 가문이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없지요. 믿음의 조상들이 잘 신앙생활해서 믿음의 유산을 주셨잖아요. 근데 만약 내가 믿지 않는다면 그분의 믿음으로 우리가 천국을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것을 여기서 비유적으로 이야기하는 거죠. 단순한 혈통적인 순수성만으로 천국을 기업으로 얻을 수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이 유대 민족 사람들이 바깥 어두운 데서 쫓겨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믿음에 대한 부분들 다시 한번 강조를 하시는 거죠. 그렇잖아요. 중요한 것은 믿음의 선배들, 믿음의 조상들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예수님을 믿으셨고 순수한 신앙을 가지고 살아오셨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이 신앙의 유산을 전달해 주신 거잖아요. 그것을 받았고 또 우리가 또 후손들에게 전달하는 거죠. 이 믿음의 신앙의 계보가 계속 이어져야 됩니다. 그렇지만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이기 때문에 그 순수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나아가시길 소망합니다. 그렇잖아요. 우리 가족은 아, 이런 가족이야. 우리 믿음의 가족이야. 근데 본인은 안 믿으면 의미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영향은 받으시겠지만, 그러면 십삼 절 말씀 볼까요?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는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어떻게 해요? 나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백부장의 그 믿음, 간구, 놀라운 기도에 주님께서는 응답해 주셨다는 거죠. 하인이 중풍에 걸려서 고생하고 있는 것을 주님께 아뢰는 거 아니겠습니까? 주님께 아뢰고 간구했을 때 결국 병이 낫게 되는 응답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믿음으로 간구하고 믿음으로 나아가고 주님의 말씀으로만이라도 해결할 수 있다는 그런 믿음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이런 걸 통해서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은 그렇지 않겠지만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계산으로만 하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계산. 계산으로 하는 거예요. 세상 속에서도 계산기를 두드리고 신앙생활 속에서도 계산기를 두드립니다. 계산기를 두드려서 이것이 이익이 되면 하고 불이익이 되면 안 합니다. 뭐 세상 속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신앙생활 속에서도 마찬가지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고 가정한다면 어떤 삶을 살아가겠습니까? 나의 중심이잖아요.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나의 중심이고 나의 계산기 중심이죠. 두드려가지고 이익이 돼야지 하는 거고, 두드려가지고 이익이 돼야지 봉사하고, 두드려가지고 이익이 돼야지 헌신하고, 두드려가지고 이익이 돼야지 순종하고, 그러면 그것을 나 중심으로 살아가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판단하고 내가 플러스가 되면 하고 마이너스면 안 한다는 거죠. 이거는 순수한 신앙이 아니죠. 그렇잖아요. 인간이 아무리 계산하고 치밀하게 계산을 한다 하더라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뜻, 방향, 그것을 우리가 계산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다 알 수 있으십니까? 여러분의 경험과 여러분의 지식과 여러분의 배움과 여러분의 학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 있겠습니까?
모르죠. 그렇잖아요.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우리는 피조물이고 하나님 아버지고 우리는 자녀잖아요. 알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우리가 이해 못하는 하나님의 뜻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계산기를 암만 두드려도 하나님 뜻을 다 알 수가 없다라는 거죠. 어떻게 하나님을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백부장의 믿음처럼 온전한 믿음으로 나가는 삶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바라보고 순수하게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믿고 그 말씀만으로도 회복됩니다. 말씀만으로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대로 믿고 신앙생활을 하는 삶이라는 거죠. 계산의 신앙생활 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잖아요. 일 플러스 일, 일 더하기 일은 뭐죠? 일과 일을 더하면 뭡니까? 아, 계산이 안 돼요? 한번 계산기 해볼까요? 네, 이죠. 계산기에서는 이인데 하나님의 계산기에서는 이게 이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일일 수도 있고 삼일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우리는 일반적인 계산기, 일반적인 나의 계산기를 두드려 가면서 아, 이것은 이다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뜻은 그게 아닐 수도 있고 하나님의 계산은 그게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믿고 순수함을 가지고 달려나가는 겁니다. 계산하면 복잡해집니다. 그렇잖아요. 계산하면은 표현이 좀 그렇지만 잔머리만 쓰게 돼요. 신앙생활에서는 잔머리 쓰시면 안 됩니다. 신앙생활에서는 순수한 믿음을 가지고 나가야 됩니다. 순수한 믿음으로 한편 나갈 때 혹 이것이 나에게 불이익이 있고 혹 이것이 나에게 해가 될 수 있고 혹 이것이 우리 가정에 어려움을 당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순수한 믿음으로 나가면 하나님께서 그 순수한 믿음을 어떻게 해요? 받으신다는 거죠. 받으시면은 더 좋은 것들로 열어주시지 않겠습니까? 더 좋은 것들로 채워주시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그런 믿음으로 나가는 거죠. 두 번째 주목해 보아야 될 것은 백부장의 사랑의 신앙입니다. 사랑. 그 사랑. 그러면 당시 여기 나오고 있는 하인, 그 당시의 하인은 어떠한 대우를 받았을까요? 표현은 그렇습니다. 사람 취급을 받았겠습니까? 그 당시에요. 하인입니다. 그 당시엔 노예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소모품에 불과했던 그 당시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면 한 하인이 아프면 노예예요. 그냥 소모품으로 생각하는 그 시대의 사상이었습니다. 그러면 아, 아프구나.
하인이 그 하인밖에 없겠습니까? 그렇잖아요. 또 다른 하인이 있을 수 있고 또 없으면 또 다른 하인을 구해올 수도 있고 지원받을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근데 백부장은 어떠한 마음이었습니까? 그 하인의 그 병에 대한 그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그가 어디로 간 거지요? 주님을 찾아간 거 아니겠습니까? 찾아가서 그 상황을 간구하고 이야기했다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사랑이 없으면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이 사람이 놀고 먹는 사람들도 아니고 군대 그렇잖아요. 관료지 않습니까? 중대장급 정도의 지위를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군인들도 훈련시키고 본인도 또한 해야 될 일들도 많은데 어떻게 보면은 이 하인의 아픔이 그 삶 가운데서 우선순위였다는 것을 저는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하인을 업신여기지 않고 병 낫기를 위해서 주님께 찾아갔던 한 사람, 그리고 간절한 마음으로 간구했던 한 사람을 우리는 바라보게 되는 겁니다. 바로 백부장의 믿음은 말에서 끝나는 믿음이 아니었다는 거죠. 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그 사랑을 실천했던 믿음이라는 거죠. 그렇잖아요. 삶 속에서 긍휼한 마음이 있고 함께 우리 공동체 가운데, 가족 공동체 가운데 있는 그 하인의 병이 치료받기를 소망하면서 주님께 찾아가서 이것을 간구하고 말씀으로만 선포하셔도 내 아이는 나을 수 있습니다는 믿음의 확신을 통해 사랑을 통해 나갔던 한 인물을 우리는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바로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사랑을 나누는 사람이라는 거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바로 사랑의 실천을 통해 나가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중요한 것은 삶의 자리입니다. 삶의 자리에서 그 사랑을 실천하느냐 실천하지 않느냐, 이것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에 대한 확고한 신앙. 백부장의 믿음은 말씀에 대한, 주님의 말씀에 대한 확고한 믿음의 신앙을 갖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주목해 보았던 두 번째는 사랑의 신앙이었다는 거죠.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백부장 믿음을 바라보면서 나의 삶 가운데도 그렇게 살아오셨지만 말씀에 대한 확고한 믿음의 신앙으로 살아가리라. 어떠한 환경이 나에게 닥친다 하더라도 우리가 고백하고 인사하고 선포하잖아요. 어떠한 상황이 나에게 닥친다 하더라도 말씀으로 생각하고, 내 생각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생각하고 말씀으로 뭐, 뭐 하고요? 말씀으로 생각하고 말씀으로 말하고 말씀으로 행하는, 말씀으로 승리하며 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의 신앙을 통해 아름답게 멋지게 승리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백부장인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믿음을 확인해 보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만 하옵소서. 말씀에 대한 확고한 믿음의 신앙을 가지고 나아갔습니다. 사랑을 실천하며 나가는 믿음의 신앙을 통해 나아갔습니다. 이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따라 그 믿음으로 살아내는 삶이 되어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통하여 우리의 삶 속에서, 삶의 자리에서 그 사랑을 실천하며 나가는, 아름답고 멋지게 쓰임받으며 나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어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